조심해야 될 거 한 가지만 짚어주시면요.
사고수.
사고수.
뜻하지 않게.
어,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면.
그리고 술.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요, 이번에도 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 띠별 운세를 좀 볼까 하는데, 이번에는 제가 말띠분들의 운세를 좀 여쭤볼까 합니다.
네. 네. 음, 말띠요?
예, 말띠분도 이제 성향을 좀 선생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처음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음, 말띠는 이렇게 움직이고 해서 활동적인 거, 활동적으로 많이 움직인 사람이 많다.
네. 음.
이래 나와요. 그래서 움직이는 걸 좋아하니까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고, 말띠가 여자든 남자든 상관없이 어, 묘하게 느껴지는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어, 벌써 성인이 됐네요. 임오생 이십 세 말띠부터 한번 볼게요. 네.
어, 이제 뭐 갓 대학교 입학을 하는 학생들이 많겠네요.
그렇죠.
음, 하, 임오생 말띠들은 뭐 일단 학교를 입학을 하든 직장을 가든 이렇게 귀인들이 많이 나타날 것 같아요.
네.
의지하고 어, 도움이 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많이 나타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사람들하고 융화도 잘 되고, 예, 그럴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다면 우리 이십 세 임오생 말띠분들이 조심해야 될 거 한 가지만 짚어주시면요.
예. 사고수.
사고수.
뜻하지 않게.
어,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면.
그리고 술.
아,
이제 성인이 됐다고 막 마시면 안 되죠.
그렇죠.
<laughs> 술 조심해라.
<laughs>
사고수 조심해라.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삼십이 세 경오생입니다.
삼십이 세 경오생 말띠가 좀 특별한 말띠인 것 같아요. 백말띠.
음, 네.
어, 어, 경오생 말띠들은 끼가 많다고 보여요.
어,
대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신축년 소띠해에는 말띠들도 운이 괜찮다고 보여요. 대체적으로 스무 살이나 서른두 살이나 무오생이나 병오생이나, 그러니까 잘, 어, 움직이고 바삐 설치면 원하는 거 이루는 게 많을 것이다.
네. 네.
그렇게 나옵니다.
음, 끼가 조금 많으신 삼십이 세 경오생 말띠분들이요.
네.
요 나이 때 혹시 직장을 다니거나 사업을 준비 중이신 분들 고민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자리를 옮겨야 되나, 아니면 직장을 그만둬야 되나.
이동을 하는 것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병오생, 자, 경오생 백말띠들이 괜찮고, 어, 결혼, 결혼도 내년에는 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네. 오, 너무 축하드리네요.
예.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사십사 세 되시는 무오생 말띠입니다.
예. 사십사 세의 무오생 말띠들이 내년엔 특히 성공을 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성공.
예. 많이 가지는 거죠. 성공. 자기가 원하는 걸 이룬다.
그렇죠.
그만큼 성공의 가능성이 높아요.
음.
자기만 잘 관리하고 키우게 되면 성공을 한다. 이렇게 나오죠.
만약에 뭐 직장인이시라면 승진을 해갖고 프로젝트 뭐 운을 좀 잘 받던가, 혹은 사업을 하시는 분들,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게 또 이제 잘 운영이 되고 진행이 돼서 한 단계 더 성장하시는.
승진도 괜찮고요. 예. 음. 음. 네. 내년이 많이 바쁠 것 같아요.
무오생 말띠가.
어, 네네. 조심해야 될 거 한 가지를 짚어주시면요.
사십사 세도 사사잖아요.
네.
건강 조심하시고 사고수 조심하시고.
음, 자, 다음 마지막입니다.
예.
오십육 세 되시는 병오생 말띠입니다.
네. 제 기억으로는 병오생 말띠들이 작년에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도.
예.
네.
근데 이제, 이제 숨을 쉴 수 있다.
어이구.
예. 병오생 말띠들이 특히 귀인을 많이 만난다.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많이 나타날 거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가라앉아 있던 기운이 솟아오르고 뜻하지 않은 그런 문서도 지게 될 거고, 많이 침체되어 있던 게 올라온다고 보면 되죠.
음.
기운 자체가.
어, 어.
그래서 좀 뜻하지 않은 직업을 바꾼다든가 그런 것도 많을 것 같아요.
예. 어. 오십육 세 우리 병오생 말띠분들이 조금 힘드셨는데 그래도 좋은 기운을 받아가신다고 하니까 중간중간에 조금 피해가야 할 거는 우측 상단에 선생님 전화번호 꼭 확인해 주시고 그 시기와 때를 정확하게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띠별 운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